내가 진짜 남편 아픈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
너무 패륜 아내같이 느껴지네. <laughs>
확실히 좋은 것 같아.
뭐가?
여자 기자분이.
나도.
운전도 훨씬 좋고.
어, 음악도.
어. 아.
아저씨들은 막 이상한 거 틀어주는데.
옷, 옷을 안 갈아입어도 되나 보다. 그때도
반팔하고 오길 잘한 것 같아.
잘한 것 같다.
응. 이제 다 끝났는데 느낌이 어때요?
배고프네. 먹으러 가야죠.
너무 배고파요?
네. 다음 주에 이제 두치 선생님 만나러 가야죠. 오늘 가서 인사, 인사드리고 싶네요.
분명 선생님.
여기 어디죠?
지금 롯데백화점, 일산 롯데백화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음, 시티 찍고요. 마을버스 타고 두 정거장 와서 지금 동구청 내려서 롯데백화점 가고 있습니다.
지금 배가 엄청 많이 고픈 상태예요.
절로 가면 건너는 데가 있겠죠? 여기 동구청.
여기 연결돼, 여보.
아, 지하로, 그치? 역시 형신 모르는 게 없군요. 일산 시민, 고향 특내 시민이군요.
Good things come to those who wait. That's what they say. But I've been waiting far too long for some good to come my way. It's always one step forward, two steps back, but I won't let it get me down. 'Cause I'm still here and I know this year some good's gonna come around. Somewhere the sun is shining. Somewhere the day is new.
지금 너무 공복 상태가 길어서 자극적인 음식 먹으면은 안 될 것 같아서 TGI Friday에 왔어요. 그래서 샐러드 시켰어요. 샐러드 먹고 좀 괜찮아지면 그 스테이크 먹으려고 샐러드 하나, 스테이크 하나 시켰습니다. TGI Friday는 옛날 그 시간에 멈추어 있는 것 같아요. 사람도 없습니다. 물론 저희 두 사람에게는 너무나 좋지만 남편이 고생했으니까 좋은 시간 가지려고요. 너무 좋지?
정발산도 좋고.
음, 여기 너무 좋아요. 창문가.
사람 진짜 없다. 아니, 아니 여기 왔을 때 그때 사람 많아.
음, 똑같았어. 난 저쪽 끝에 사람.
나는 진짜.
콥샐러드 시켰어요. 소스 안 뿌려서 그냥 먹으려고요.
음, 수프 아니었나요?
소스야. <laughs> 소스 뿌리지 말고 그냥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채소랑 단백질만 있습니다. 소스는 드시지 마시고요.
네. 이거 치즈지?
음, 치즈야.
음, 음, 편하네요.
어때? 신선하지? 오이를 안 사갖고 왔을 때는 이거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아보카도도 있는데?
어.
음,
스테이크 나왔습니다.
음.
저 많은 감자튀김을 어떻게 할까? 감자튀김이 세상에서 제일 나쁜 음식 중에 하나라던데 먹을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그런 멘트를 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떤 멘트?
칼질이 오랜만이네요. 썩은 멘트들?
소스 찍지 말고 드셔보세요.
네.
어떤가요?
음, 맛있어요.
맛있죠?
음, 부드럽네요.
꼭꼭 씹어 드세요. 물 많이 드시고요.
Good things come to those who wait. That's what they say. But I've been waiting far too long for some good to come my way. It's always one step forward, two steps back, but I won't let it get me down. 'Cause I'm still here and I know this year some good's gonna come around.
운동하러 갑니다. 너무너무 가기 싫지만 또 가서 달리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건강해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를 악물고 운동하러 갑니다.
아, 진짜 그거 이렇게 마우스 휠로 막 내리는데 너무 떨리는 거야.
나도.
막 가다가 뭘 딱 멈추는 순간이.
근데 나도 이상 없다고 말하면서 자궁이 이상하다고 말했잖아.
음, 음,
지켜보자고 말했잖아. 그러니까 완벽하게 깨끗한 그런 얘기를 듣기는 어려운 건가 봐.
쉽지 않은 거. 음,
항상 뭐, 뭐가 좀 이상해 보이지만 지켜봐야겠다.
지켜보자. 음, 있는 것 같아.
그런 거는 꼭 붙는 것 같아. 어. 이 정도도 진짜 좋은 소식이야.
좋은 거지. 그치.
어.
왜냐면 당장 뭐 하자고 한 게 아니니까.
아,
아, 진짜 너무 못하네요.
비행기 게임이야?
응. 옛날에 에어울프라고 했어.
아, 나 들어봤어, 에어울프.
응. 아, 아. <clears throat> 옛날에 원더우먼이라고 불렀던 건데.
음, 이거 뭐야? 장애물을 저기 멀리 가면 되는 거야?
어, 뛰어넘, 어. 장애물을 뛰어넘고, 아이고, 좀 부딪히면 죽어.
어. 아,
저 위에 있는 애들 이제 해치우면서.
하늘에서도 공격이 있는 거구나.
어, 원숭이도 있어. <clears throat> 충격적이네요. 이게 한번 흐름이 끊기면
어.
yes, 이어서 할 거예요.
아, 너무 세, 너무, 너무 빠르다. 아, 너무 빨라. 저 총알들이. 아, 늙어갖고 총알을 피할 수가 없어. 아, 진짜.
이채야, 아빠 게임하는 거 싫어.
음, 맛있네요. 음,
어때? 맛을 표현해줘야지.
맛있네요. 맛있어요. 음, 부드럽고, 육즙도 많고, 단백질 맛이 맛있게 드네요. 감칠맛이 폭발입니다. 자기도 하나 먹어보세요. 근데 힘들지 않겠어?
뭐가?
걸어가면?
운동 가자.
버스 타고 가서?
응.
그때 산책 걸어갔더니 다리가 너무 아프다고.
아니, 걸어가는 거는 운동 효과는 없고, 뭐, <laughs> 몸만, 몸만 부서지는 것 같아. 십일월은 삼십까지 있어. 삼십일 일까지.
삼십.
삼십까지 있어?
네.
있어요. 왜? 이제 왜? 이제는 엄마가 이런 거 하는 거 싫고 이제만 예뻐해줬으면 좋겠죠? 맞아요.
왜 차가 이렇게 많이 나와? 내가 사고 났구나.
약 오백 미터 전방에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왼쪽 직진입니다.
You have often heard me sigh when it's time to tell you goodbye. You have asked me why it's so. Never mind, someday you'll know. Someday you'll know, some way you'll know, something I've tried to disclose, that I am lonesome and blue, that I love you, just as the dew loves the roses when daylight closes. Sometime you learn just why I yearn, counting each moment till again I return. Words can't Reveal just how I feel, but dearie, someday, yes, someday you'll know. Sometime you learn just why I am counting each moment till again I return. Words can't reveal just how I feel, but dearie, someday, yes, someday you'll know. You have often heard me sigh when it's time to tell you
애호박, 유부초밥, 양배추, 컵두부, 안창살, 치맛살, 그리고 달걀, 구운 달걀. 그 피타브레드 넣나요? 포케브레드?
다음, 다음에 합시다.
다음에 하나요?
음.
볶음밥, 볶음밥, 흰살, 고등어, 무가미, 김, 간장김. 됐네요. 이렇게 하면.
네.
That I love you just as the dew loves the roses when daylight closes. Sometime you learn just why I am counting each Till again I return. Words can't reveal just how I feel, but dearie, someday, yes, someday you'll know. Sometime you learn just why I am counting each moment till again I return. Words can't reveal just how I feel, but dearie, someday, yes, someday you'll know.